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실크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기술은 바로 숨고리라는 기술인데요. 말 그대로 숨어서 쓰는 갈고리 기술입니다. 이 기술 역시 꺾고리를 응용시킨 기술인데 적을 끌 때 정면에서 받는 딜을 최소화시키면서 원콤을 내기 위해 만든 기술입니다. 일단 설명하기 전에 어떻게 쓰는지부터 보고 오시죠.
이게 무슨 소리야?
자, 이번 기술은 로드호그의 노출을 최소화시켜 받는 데미지를 줄이는 기술인데 이 기술의 장점과 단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점은 정면딜과 정면 CC를 피할 수 있는 게 단점입니다. 양측 로드호그 미러전 상황에선 제가 그랩을 했을 때 그 타이밍에 적 로드호그에게 역으로 끌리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때 몸을 숨겨서 그랩을 피함과 동시에 원콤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미러전에서 사용하기 좋은 기술입니다. 반대로 단점은 뭐냐면 본인은 숨지만 원콤을 내야 할 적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디바 매트릭스나 자리야 방벽의 케어를 받기 좋다는 겁니다. 전에 설명했던 주차 그랩과는 정반대의 기술이 되겠죠. 그래서 이 기술은 로드호그 미러전에서 로드호그 숙련도 싸움을 하는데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원콤 기술이 되겠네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